자, 계속해서 저희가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자기는 유튜브에 나오면 안 된다 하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아홉 시 반 이후에 이용해 주셔야 돼요.
여기 너무 나오세요. 네.
뭐 웬만하신 분들은 타셔도 되는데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속하시는 분들은 절대 타시면 안 돼요. 혹시 자기가 지금 전국적으로 수배를 받고 있다 하신 분들하고요. 어, 여자랑 같이 탔는데 그 여자가 내 와이프가 아니다. 이런 분들은 타시면 백 퍼센트 걸려요. 예전 같으면 안 걸리는데 저희가 지금 구독자가 백만이 넘었기 때문에 어떻게 걸릴지 몰라요. 어. 몇 살이에요, 거긴?
자, 마지막 여름방도 할게요.
스물셋?
여름방도.
야, 아니 셋 다 저렇게 이쁘고 날씬한데 왜 도대체 여자끼리 놀이동산을 오냐. 놀이동산은 남자랑, 디팡은 남자랑 타는 거예요. 어? 자, 출발할게요. 양손 다 뒤에 자. 아니, 저렇게 겨드랑이가 깔끔하면 뭐해. 보여줄 남자가 없는데 그냥. 셋 다 남자친구가 없어요? 야, 저 얼굴에 지금 저 몸매에 남자가 없으면 이유 딱 하나지. 성격 파탄. <laughs> 아, 그렇잖아. 그거 말고 설명할 길이 없잖아. 성격도 좋아? 꼭 지들 입으로 저렇게 얘기하면 성격 파탄이야. 진짜 성격 좋은 사람들은 성격 좋다고 얘기 안 하거든. 자, 방법은 전과 동일합니다. 양팔 벌려서 뒤에 잡으시고요. 운행 도중에 옆이나 뒤만 안 돌아보시면 돼요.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출발. 오늘은 일요일 치고 사람이 별로 없기 때문에 좀 오래 돌아갈 거예요. 전타임도 좀 오래 돌아갈라 그랬는데 그 외국인들이 하도 깽판 쳐서 좀 짧... 오, 깜짝이야. 어머, 저 갈색 티 아가씨 미쳤나봐. 자꾸 왜 그 쓰레빠를 왜 옆에 모르는 여학생 싸대기를 때려요. 빨리 그 옆에 여학생한테 사과해요.
자, 되돌아오고 반대쪽으로 오실게요.
너 지금 맞았지?
반대쪽으로, 반대쪽이요, 반대쪽.
빨리 신고해. 안 맞았어? 아니, 그 언니 한 번만 더 쓰레빠 날라오면 너 마스크 내리고 침 뱉어버려, 알았지? 야, 여학생 너 오늘 몇 번 탔니? 두 번? 여기서 두 번 타고 저 뒤에, 아니, 그 거기 건 얘기하지 말고. 거기 우리 회사가 아니잖아. 우리 커플. 어, 잠깐만 미안한데 아디다스야 뒤에 좀 꼭 잡을래? 커플 괴롭혀야 되는데 왠지 네가 또 설레발 쳐서 여기 또 멘트 끊길 것 같아서 그래. 잠깐만 릴렉스 좀 해줘, 알았지? 그 옆에 브라운 언니랑 옆에 멋있는 오빠 이대팔 가르마 오빠 좀 튀기게. 커플이죠? 제가 다, 다른 건 다 용서하는데 커플은 잘 용서를 안 해요. 커플들에겐 어, 이 총각은 또 왜 저래? 어? 저, 날씬한 몸매를 원하세요. 저를 따라하세요.
얘 또 왜 여기서 다이어트 광고를 찍니? 좀 가만히 있어봐. 요 커플 좀 괴롭히려고 하는데. 우리 성격도 좋고 얼굴도 이쁘고 몸매도 착하지만 남자가 없는 우리 세 명. 혹시 이 세 명도 마기꾼인가? 아니에요? 이뻐? 어, 자기 입으로 이쁘대. <laughs> 어, 재수없어요. <laughs> 자기 입으로 이쁘대. 일로 와. 셋 중에 하얀 나시가 제일 이쁘다고? 어? 어, 우리 깜장반바지 착하다. 본인이 제일 이쁘다 그랬으면 진짜 죽었는데. <laughs> 넘어가서 우리, 어우, 야, 이 주황색 바지 죽이네. 이 옆에 있는 왜 한쪽 다리를 저 왜 저래? 뭐 영역 표시하니? 아니, 거기서 한쪽 다리를. 오빠, 나 오토바이 샀어. 지금 시동 거는 중이야. 그 둘이 얼마나 만났죠? 거기 둘이. 어. 팔 년? 남자친구 삼 년 만났다는데? 그 오 년은 누굴 만, 팔 년 만났다고? 이상해, 얘는. <laughs> 어, 진짜 어떻게 이거. 자기야, 나 잡아봐. 자기야, 하지마, 쪽팔려. 나쁜 놈아, 놔봐. 일단 나 도망가고. 아, 나 진짜 이 커플. 아니, 놀이기구를 타러 오는 건지 진기명기를 보여주러 오는 건지. 어, 또, 아니, 지들이 무슨 변신 로봇이야. 왜 이렇게 합체를 해? 어, 짜증나, 진짜. 아, 진짜 둘이 꼭 결혼해요. 알았죠, 진짜. 자, 멋지게 한번 뜁니다. 우리 꽃사슴. 나라라 미스터 진호 멋지게 준비. 원, 투, 제대로! 이게 다예요. 야, 그래도 야, 너 지금까지 뛴 거 중에 반응 제일 좋다, 그지? 오, 야, 우리 진호. 원래는 더 잘 뛸 수 있는데 이 팔목하고 발목 보이시죠? 이게 한계예요. 그러니까 밥을 먹고 좀 웨이트 트레이닝도 하고 남자가, 어? 진호야, 너 진짜 헬스장 끊어줄게. 내일부터 다녀, 알았지? 너 근육이 없어서 과로야 지금.
자, 빠르게 두 바퀴만 더 갑니다. 남은 바퀴는 두 바퀴. 이번엔 스물세. <laughs> 아니, 남자가 있어야 저 스물세 살 좀 보내줄 텐데 남자라고는 눈 씻고 쳐다봐도 여기 커플이지, 여기 커플이지, 여기 여자 두 명 있지, 여기 커플이지. 얘는 지금 혼자 다이어트 하느냐고 정신없지. 어허, 치마아가씨. 어허. 오, 남자친구, 야. 야, 지금 왼손이 어디, 야, 그 발로 차버려. 그렇지. 사커킥으로 그냥. 우시, 어디서 연애질, 우시. 이리와 열여덟 너네 아저씨가 자꾸 여자끼리. 아, 나 저 커플 진짜 아주 짜증나. 좀 가만히 있어봐요, 좀. 아니, 어디 여자친구, 야, 야, 열여덟, 어디가, 어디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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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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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 건방지게 우리 직원처럼 서서 탈라고. 일로와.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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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어쭈 안 뒤집어? 뒤집어질 때까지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손잡지 마. 뒤집어. <laughs> 야, 거기 안 돼. 거기 커플 전용석이야. 야, 네가 거기 앉으면 삼팔선이야. 너 저리 가. 봐봐. 양쪽으로 지금 커플밖에 없는데 눈치 없이 거기를 앉아. 우리 열여덟은 남자친구 있어? 너 남자친구 있어? 어디 있어? 여기 깜장티 남자친구 손 들어보세요. 나도 <laughs> 야, 나 같아도 쪽팔려서 안 들지. 나 누군지 알겠. 저 조끼 입은 애지. 그지? 너 아저씨가 인생 선배로서 얘기하는 건데 헤어져.
저 불편하고 받으시고.
쟤 봤지? 지금 손 안 드는 거? 봤어 못 봤어? 뭘 이제 와서 들어. 이제 와서 들어. 야, 너 왜 손 안 들어? 야, 왜 말을 못해? 이 여자가 내 여자다. 너 혹시 저 남학생 힘으로 꼬셨니? 애가 엄청 주눅 들어있어 지금. 딱 봐도 맞짱 뜨면 네가 이기게 생겼어. 아, 춤출 거면 나와서 추든가.
자, 이 친구.
깜장티. 거기서 자꾸 혼자 텐션 올리고 있어. 그냥 아주. 나와서 춤 한번 출래요? 춤 잘 추면 제가 세 분은 무료 이용권 드릴게요. 어때? 댄서예요? 진짜? 자, 앉아 계신 분들, 밑에 계신 분들 힘찬 함성과 함께 박수!
그러니까 하얀 나시도 같이 해줘. 혼자 하면 쪽팔리잖아. 그러니까 하얀 나시가 잘하지. 아, 둘이? 아, 일로 와봐요, 빨라. 아, 빨리 와봐요. 신청곡은 틀어달라는 거 다 틀어줄게. 어, 일단 둘이 합의 봐야 돼. 춤 잘 추면 세 명은 내가 무료 이용권도 주고 바이킹도 한번 쏠게. 어때요? 콜? 야, 놀이기구 여섯 장이면 지금 돈이 얼마야. 잠깐 창피한 건 잠깐 일 분도 안 돼요. 대신 만약에 춤을 잘 추면 무료 이용권인데 춤을 못 추면 우리 디스코 전통이 있어요. 앞에 봐봐요. 문 열리죠? 만약에 춤을 제대로 안 춘다. 저희 직원이 정중히 머리끄댕이 잡고 던져버립니다. 아, 일로 와요. 빨리. 시간 없어. 야, 진호야, 신청곡 받아. 빨리. 시간 없다. 카, 이. 어!
자, 반대쪽으로.
박수! 어우, 섹시해. 이야! 그래, 그래. 깜장색 조금만 더 해. 조금만 더. 어우, 하얀색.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 아, 그래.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거야? 춤 잘 춰. 얼굴 이뻐. 성격 좋아. 몸매 좋아. 야, 여기서 진짜 남자까지 해주면 제대로인데 오빠가 보다시피 지금 해줄 남자가 없어. 아, 이따가 해 떨어지고 와, 해 떨어지고 알았지? 그럼 바보같이 그냥 타지 마. 표를 딱 들고 있다가 좀 괜찮은 남자들 탈 때 그 뒤에 줄 서란 말이야. 나머진 그냥 앉아있어. 오빠가 헤드뱅잉을 시켜서라도 그냥 거기 매다 꽂아줄 테니까 알았지? 우리 세 분은 내려가시면 저희 감독님이 무료 이용권 주실 거예요.
올라오시면.
받아서 타시고, 우리 동윤 씨 여기 세 명 지금 춤 봤죠?
네. 네.
바이킹 한번 태워줘요.
예.
섹시하게 췄으니까 그냥 태워주지 말고 입에서 개거품 나올 때까지 태워줘.
네.
알았지? 자, 고생들 했습니다. 또 정리하러 가야죠. 짧은 만남 짜릿한 순간 마지막 이별 라스트. 마지막은 한 번 더 콜.
저 분홍색 모자 아저씨.
아, 나 저 쓰레빠 저거 진짜 아주 쓰레빠 그냥.
혹시 댄스 좀 가능한가요?
야, 저 옆에 남자친구 여자친구 쓰레빠 좀 주워줘라 이 나쁜 놈아.
댄스 좀
그래, 좀 주워줘.
아니, 모자가 딱 좋은데?
여자친구 자기 살겠다고 지금. 그래, 남자가 주워야지.
아니, 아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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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남자친구가 그게 매너지.
아, 너무 무섭다고 또.
마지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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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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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호야. 그 누나 섹시하니까 서비스 한번 해줘. 자, 잡아주고 당겨주고 돌려주고.
아, 지금 저 모자 날라갈 때까지 올라오세요.
자, 섹시하게 겨드랑이 냄새. 어때, 마음에 드나? 오늘 위해서 우리 이 친구가 항상 겨드랑이에 페브리즈를 뿌린다고.
저 간식통 모자 날라가는 거 보세요, 지금? 이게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아로마 향으로.
마지막은 이쪽에 좀 안 튀겨줬던 우리 여학생들 튀겨. 너 세 번째 하얀 티 질문 있으면 손들어 얘기해 그냥.
뭔 소리야?
어머야.
뭔 소리예요?
괜찮아? 괜찮니? 괜찮아? 아니 너 말고 바닥.
아니 말도 안 어울렸는데.
괜찮아 우리 바닥? <laughs> 이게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혹시 여기 우리 커플은 어디 휴가 갔다 왔죠? 어? 뭐래 지금? 간다고? 갔다 왔대? 아, 학생이라고? 그 어디 놀러 갔다 온 거 아니야? 안 놀러 갔다 왔어?
자, 이제 올라가요.
아니 여자친구 보니까 다리 보니까 따발총 맞았길래 목이 너무 <laughs> 그래서 당연히 휴가 갔다 온 줄 알았.
어, 성악하세요? 목소리가.
너네 학생이라고? 고등학생? 몇 학년? 일 학년? 이것들이 야 어디서 교과서에 없는 짓을. 야 옆에 총각 사커킥 사커킥 사커킥.
아니, 왜 자꾸 이상한 소리를 내요?
마지막 아 여기 우리 브라운 티 아가씨하고 그 옆에 우리 멋진 남방 총각 좀 어떻게 둘이 좀 스킨십 좀 시키려고 그랬더니 자꾸 옆에서 쓸데없는 애들이 좀 아 나 열여덟 너 좀 가만히 있으라고. 걔랑 맞짱 뜨지 말라고. 걔랑 너랑 체급이 틀리다고 지금.
아, 다시 올라가요, 다시 올라가요.
아 나 이 커플 어머 아 나 진짜 이것들은 맨날 와서 여기서 동물의 왕국 짝짓기 그냥. 니들이 둘이 그러니까 그 옆에 그 남방 입은 총각이 뻘쭘해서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지금. 좀 가만히 좀 있어봐요. 그 총각도 지금 그 유튜브로 지금 디스코팡팡 보면서 여자친구랑 스킨십 하는 법 이거 동영상 보고 왔는데 지금 여자친구 잘 보이려고 좀 앞머리도 소파 핥고 왔는데 지금 가만히 있어봐요 좀. 알았죠? 빨리 남자친구 한번 잡아줘요. 저 옆에 커플처럼은 아니더라도 좀 그게 다리 갖고 되냐? 여자친구 더 힘들어. 야, 어, 야, 요, 어? 자기야 유튜브에서 봤어. 이렇게 하는 거래. 야, 야, 그 옆에 자기야 가지마. 이게 남자친구를 반려견처럼 끌고 다니고 있네. 아, 나 돌아버리겠네, 쟤네.
자, 여행 커플, 여행 커플.
마지막 우리 섹시한 끝났어. 어휴, 또 어디 갈라? 어휴, 어휴, 야, 진짜 섹시하니까 이제 아가씨가 바지가 똥꼬에 껴도 섹시하네. 어머, 저 머리 넘, 어머, 어머, 또 이 섹시하다 그랬더니 또 섹시한 척 하는 거 봐.
조용하고.
어머, 어머, 확 짜증날라 그러네. 이 아가씨가 이쁘다 이쁘다 그랬더니 어머, 째려봐. 이리 와, 째려봐. 어찌 그래도 째려봐.
꼭 좀, 야, 옆에 너, 야, 너 친구 봐봐. 지금 너 때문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잡아주지 마, 일로 와.
어, 이게 뭐야?
이리 와. 마지막으로 바닥 한번 닦을 거야.
오,
일로 와. 너 들어가, 빨리. 우리 깜장 반바지는 아무것도 안 했잖아. 너네들은 춤췄으니까 얘는 바닥이라도 닦아야지.
뭐야, 뭐야, 뭐야?
일로 와. 그렇지. 이리 와, 일로 와. 잘한다.
어,
여기, 여기, 어, 고기, 그렇지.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고기 아니야. 요쪽, 요쪽이 좀 지저분해.
자, 반대쪽으로 내려주세요.
그래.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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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반대쪽으로, 반대쪽이요, 반대쪽.
그쪽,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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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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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그렇지. 잘한다. 고기, 고기, 글로 내려가. 어, 글로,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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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야, 우리 사커킥 한번 잡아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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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남자가 여기밖에 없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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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그렇지. 고기. 좀 잡아줘, 우리 총각. 좀 잡아줘. 어, 왜 쑥스러워. <laughs> 아니, 발차기는 그렇게 용감하게 잘하면서 그냥 아주, 야, 발로 때리려 그런 거 아니지, 그 여자. 저리가, 우씨. 저리가. 자, 여기까지 할게요. 타느냐고 수고들 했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주말 저녁 저희 마이랜드에서 함께 하세요. 우리 세 분은 내려가서 무료 이용 꼭 받아가세요.